제9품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면. 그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는 지금 미래 중생들에게 이익되는 일을 말하여 그들이 나고 죽는 가운데에서 큰 이익을 얻도록 할까 하오니 세존께서는 저의 말씀을 들어주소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대가 자비심을 일으켜 육도의 모든 죄고 중생을 구제하고자 불가사의한 일을 말하려 하니 어서 말하라. 나는 곧 열반에 들 것이니 그대가 그 원을 모두 이루면 나도 또한 현재와 미래의 모든 중생에게 근심이 없을 것이다. 지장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한량없는 아승기겁의 과거에 무변신여래라는 명호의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남자나 여자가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잠깐이라도 공경심을 내면 곧 40겁의 생사중죄를 뛰어넘을 것이며 그 부처님의 형상을 조성하거나 탱화로 모시고 공양 찬탄하는 사람은 한량없고 끝이 없는 복을 얻을 것입니다. 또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겁의 과거에 보승여래라는 명호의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손가락 한번 튕길 동안만이라도 귀의하는 마음을 낸다면 이 사람은 위없는 도에서 물러나지 않을 것입니다. 또 과거에 파두마승여래라는 명호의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들어 귀를 스치기만 해도 이 사람은 1000번을 육욕천 가운데 태어나거늘 하물며 지극한 마음으로 염불하면 어찌 되겠습니까? 또 말할 수 없는 아승기겁의 과거에 사자후여래라는 명호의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일념으로 귀의하면 이 사람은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의 마정수기를 받을 것입니다. 또 과거에 구루손불이라는 명호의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지극한 마음으로 우러러 예배하거나 찬탄하면 이 사람은 현겁의 천불 모임 중에 대범왕이 되어서 으뜸가는 수기를 받을 것입니다. 또 과거에 비바시불이라는 명호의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들으면 영원히 악도에 떨어지지 않고 항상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 승묘한 즐거움을 받을 것입니다.
또 한량없고 셀 수 없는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겁의 과거에 다보여래라는 명호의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이름을 듣게 되면 끝내 악도에 떨어지지 않고 항상 천상에서 뛰어나고 묘한 즐거움을 받을 것입니다. 또 과거에 보상여래라는 명호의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공경심을 내면 이 사람은 오래지 않아서 아라한과를 얻을 것입니다. 또 무량아승기겁의 과거에 가사당여래라는 명호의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들으면 일백대겁에 나고 죽는 죄를 벗어날 것입니다. 또 과거에 대통산왕여래라는 명호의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는다면 이 사람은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부처님을 만나 설법하심을 듣고 반드시 보리를 이룰 것입니다. 또 과거에 정월불, 산왕불, 지승불, 정명왕불, 지성취불, 무상불, 묘성불, 만월불, 월면불과 같이 말할 수도 없이 많은 부처님께서 계셨습니다. 세존이시여, 현재나 미래의 천인, 남자, 여인을 막론한 모든 중생이 한 부처님의 명호만을 불러도 그 공덕이 한량없거늘 하물며 많은 부처님의 명호를 생각하고 부른다면 그 공덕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러한 중생들은 살아있을 때나 죽은 뒤나 스스로 큰 이익을 얻어 끝까지 악도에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또 임종하는 사람의 집안 가족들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병자를 위하여 한 부처님의 명호만 소리 높여 염불하여도 이 목숨을 바치는 사람의 업보는 오무간 지옥에 떨어질 큰 죄만 아니면 모두 소멸됩니다. 그러나 오무간 지옥 대죄가 비록 지극히 무거워 억겁을 지나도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것이지만 이 사람이 임종할 때 다른 사람이 그를 위하여 부처님의 명호를 염불하여 주면 그 공덕에 힘입어 이 무거운 죄업이 점점 소멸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그 중생 스스로 염불하는 것이야 어떻겠습니까? 한량없는 복을 얻어 한량없는 죄가 소멸될 것입니다.
제9품이었습니다. 제10품 보시공덕을 헤아리다. 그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자리에서 일어나 무릎을 꿇고 합장하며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제가 업도중생의 보시공덕을 헤아려 보니 가벼운 것이 있고 무거운 것도 있어서 한 생만 복을 받는 것이 있고 10생 동안 복을 받는 것도 있으며 백생, 천생토록 큰 복을 받는 것도 있는데 이는 어떤 까닭입니까? 세존이시여, 저에게 말씀하여 주소서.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지금 도리천궁에 모인 모든 대중들에게 염부제의 보시공덕의 가벼움과 무거움을 헤아려 그대에게 설하니 그대는 자세히 듣도록 하라. 지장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저는 그것이 궁금하였는데 듣게 되어 기쁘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남염부제의 국왕, 재상, 대신, 대장자, 대찰리, 대바라문 등이 가장 빈천하고 빈궁한 자나 꼽추, 벙어리, 귀머거리, 장님과 같은 여러 장애인을 만나 보시하고자 할 때 큰 자비심과 겸손한 마음으로 미소를 지으면서 직접 베풀거나 혹은 사람을 시켜 베풀며 부드러운 말로 위로한다면 이때 얻는 복과 이익은 백개 항아에 있는 모래알처럼 많은 부처님께 보시한 공덕만큼이나 될 것이다. 왜냐하면 이는 높고 귀한 자리에 있는 이들이 가장 빈천한 이들과 장애인들에게 큰 자비심을 낸 까닭이니 이들이 얻는 복과 이익은 백천생 동안 항상 칠보가 부족할 것이거늘 하물며 입고 먹을 것이 부족하겠는가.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국왕이나 바라문 등이 불탑이나 절에 가서 부처님의 형상이나 보살, 성문, 벽지불 등의 형상에 스스로 마련하여 공양을 올리고 보시하면 이들은 세겁 동안 제석천왕이 되어 뛰어나고 묘한 즐거움을 받을 것이다. 만약 보시한 복과 이익을 법계에 회향한다면 이들은 10겁 동안 항상 대범천왕이 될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국왕이나 바라문 등이 허물어지고 파괴된 불탑이나 절 또는 경전이나 불상을 보고 발심하여 보수하되 스스로 마련한 것으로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권하여 수많은 사람에게 보시 인연을 맺어주면 이들은 백천생 동안 항상 전륜성왕이 되고 함께 보시한 다른 사람들은 백천생 동안 항상 작은 나라의 왕이 될 것이다. 또 탑묘의 앞에서 회향하는 마음을 낸다면 이들은 모두 불도를 이루리니 이로 인한 과보는 한량없고 끝이 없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 모든 국왕이나 바라문 등이 늙고 병든이나 해산하는 여인을 보고 잠깐이라도 큰 자비심을 내어 의약, 음식, 침구 등을 보시하여 편안하게 해주면 이로 인한 복과 이익은 가장 커서 100겁 동안은 언제나 정거천주가 되고 다시 200겁 동안은 항상 유격천주가 되며 오래도록 악도에 떨어지지 않아 백천생 동안 귀로 괴로운 소리를 듣지 않고 마침내는 불도를 성취하게 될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 국왕이나 바라문 등이 이와 같이 보시하면 한량없는 복을 얻고 다시 법계에 회향하면 보시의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필경에는 부처를 이루거늘 하물며 제석천왕, 범천왕, 전륜왕이 되는 과보뿐이겠는가. 그러므로 지장보살이여, 중생들로 하여금 이와 같은 보시를 배워서 널리 권하도록 하라. 지장보살이여, 미래세 선남자 선여인이 불법 중에서 털끝이나 먼지만큼의 작은 선근을 심어도 받는 복과 이익은 비유도 할 수 없이 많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 선남자 선여인이 부처님이나 보살, 벽지불 또는 전륜왕의 형상을 보고 보시하고 공양을 올리면 한량없는 복을 얻어 항상 인간과 천상에서 뛰어나고 묘한 즐거움을 받으며 만일 법계에 회향한다면 이 사람의 복과 이익은 비유할 수 없이 많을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대승경전의 한 게송이나 한 구절이라도 듣고 소중한 마음을 내어 찬탄하고 공경하며 보시하고 공양을 올리면 이 사람은 한량없고 끝이 없는 큰 과보를 얻을 것이며 또 법계에 회향한다면 그 복은 비유할 수 없이 많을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 선남자 선여인이 오래되어 헐고 부서진 불탑이나 절, 대승경전을 만나 새롭게 보수 관리하되 혼자서 마음을 내거나 남에게 권하여 함께 마음을 내어 예배 찬탄하고 공경합장하며 보시하고 공양을 올리면 이들은 30생 동안 항상 작은 나라의 왕이 될 것이며 인연을 맺어준 사람은 항상 전릉성왕이 되어 좋은 법으로 여러 작은 나라의 왕들을 교화하게 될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 선남자 선여인이 불법 중에서 선근을 심어 공양을 올려 보시하거나 탑이나 절을 보수하거나 경전을 잘 엮어 관리하는 등 털 하나 티끌 한 톨, 모래 한 알, 물 한 방울만큼의 착한 일이라도 법계에 회향한다면 이 사람은 지은 공덕으로 백천생 동안 으뜸가는 묘한 즐거움을 받을 것이다. 하지만 자기 집의 가족이나 자신만의 이익을 위한 것으로 돌린다면 이러한 과보는 곧 삼생의 즐거움뿐이어서 만에서 하나를 얻는 것이 된다. 지장보살이여, 보시의 인연 공덕은 이러하도다. 제10품이었습니다. 제11품 지신들이 불법을 보호하다. 그때 결례지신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는 예전부터 한량없이 많은 보살을 뵙고 예배하였는데 모두가 불가사의한 신통력과 지혜로 널리 중생을 제도하지만 지장보살 마하살은 다른 보살들보다 서원이 더 심오하고 중대합니다. 세존이시여, 지장보살은 염부제에 큰 인연이 있습니다. 문수, 보현, 관음, 미륵보살은 백천가지 몸으로 육도의 중생을 제도하면서 그 서원은 끝이 있으나 지장보살은 육도의 모든 중생을 교화하고자 서원을 세운 겁의 수가 백천억 항하의 모래알만큼이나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살펴보니 미래와 현재의 중생이 살고 있는 곳에 남쪽 청결한 곳에 흙이나 돌, 대나무, 나무로 감시를 만들고 거기에 지장보살의 탱화나 금이나 은, 동, 철로 형상을 조성하여 모시고 향을 피워 공양하며 예배 찬탄하면 이 사람이 사는 곳에서 10가지 이익을 얻을 것입니다.
그 10가지란, 첫째는 토지에 풍년이 들고, 둘째는 집안이 언제나 평안하며, 셋째는 먼저 작고한 가족이 천상에 나고, 넷째는 살아있는 가족들은 수명을 더하며, 다섯째는 구하는 것이 뜻대로 되고, 여섯째는 수재나 화재가 없으며, 일곱째는 헛되이 잃는 재물이 없고, 여덟째는 나쁜 꿈이 없어지며, 아홉째는 출입할 때 신장들이 보호하고, 열째는 거룩한 인연을 많이 만나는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미래세나 현세의 중생이 사는 곳에서 지장보살에게 이렇게 공양을 올리면 이와 같은 이익을 얻습니다. 결례지신이 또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미래세 선남자 선여인이 사는 곳에서 이 경전과 보살의 형상을 모시고 경전을 독송하며 보살께 공양을 올리면 제가 본신력으로 항상 이 사람을 보호하여 물, 불, 도둑 따위의 크고 작은 횡액과 온갖 나쁜 일을 모두 소멸시키겠습니다. 부처님께서 결례지신에게 말씀하셨다. 결례여, 그대의 큰 실력은 모든 신들이 따르기 어렵구나. 왜냐하면 그대가 염부제 토지를 모두 지키고 있고 초목과 모래, 돌, 곡식, 보배 등도 땅에 의지하여 있는 것이니 모두가 그대의 힘을 입기 때문이다. 또 그대가 지장보살의 이익에 대하여 그렇게 찬탄하니 그 공덕으로 그대의 신통력은 저 보통 지신들보다 백천배나 더하게 되었다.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지장보살에게 공양을 올리고 이 경을 독송하며 지장보살 본원경에 따라 한 가지 일이라도 실천한다면 그대가 본신력으로 보호하여 온갖 재해와 뜻대로 되지 않은 일이 들리지도 않게 할 것인데 하물며 피해를 입는 일이 있겠는가. 그리고 유독 그대만 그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제석천과 범천의 권속들과 제천의 권속들도 또한 그 사람을 보호한다. 이러한 성현의 보호를 받는 까닭은 지장보살의 형상에 예배하고 이 지장보살 본원경을 독송하는 공덕 때문이니 그 사람은 큰 보호를 받아 마침내 고해를 벗어나 열반락을 얻게 된다. 제11품이었습니다.